2025학년도 전공 A 8번 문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선형대수학 문제이죠. 그래서 전형적인 선형대수학 문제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작년에 2024학년도에는 그 최소다항식 문제가 나왔는데 이 문제 2025학년도 문제는 그냥 전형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각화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문제를 해설을 해보면은 A의 행렬식이 32다라고 했고 일단 모든 성분이 실수인 대칭행렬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행렬식이 32다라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어떠한 사실을 알 수 있냐면은 우리가 그 eigenvalue를 람다 1, 람다 2, 람다 3라고 하면 람다 1, 람다 2, 람다 3는 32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대각화 가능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대칭행렬은 직교 대각화까지 가능하니까 어찌됐건. 그래서 우리는 람다 1, 람다 2, 람다 3의 곱이 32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우리는 이제 남은 문제 A inverse 마이너스 2분의 1 I의 0공간이래요. 그러면은 이 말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A inverse V가 2분의 1 V가 되도록 하는 V가 각각 V1, V2다라고 하면 V1은 1, 마이너스 1, 1이고 V2는 1, 2, 마이너스 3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AV가 람다 V일 때 A inverse V는 람다 inverse 1의 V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 즉 A inverse가 2분의 1이니까 A에 대해서는 AV는 EV를 만족하는 V가 두 가지 존재하고 각각의 V1은 1, 마이너스 1, 1 그리고 V2는 1, 2, 마이너스 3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은 람다 1은 우리가 2고 람다 2도 2다라고 했을 때 세 개의 곱은 32이기 때문에 람다 3는 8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요. 대칭행렬이기 때문에 람다 3는 8에 대한 eigenvector는 eigenvector V3는요 V1과도 수직이고 V2와도 수직이다라는 사실로부터 V3 벡터는 V1과 V2를 외적을 하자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는 1, 마이너스 2, 1, 1, 2, 마이너스 3을 외적을 하면요 4, 마이너스 4에서 4 마이너스 붙여야 되고 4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D 벡터는 2, 0, 0, 0, 2, 0, B, D 벡터의 D 행렬은 0, 0, 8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P는 사실은 그 대각화, 그러니까 직교 대각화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4, 4, 4는 1, 1, 1이니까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로 바꿀 수가 있고, 얘를 V1, V2를 사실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서로 수직이 되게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가지 벡터는 1, 마이너스 1은 그대로 쓸게요. 즉 루트 6분의 1, 마이너스 루트 6분의 2, 다음 이거는 제가 좀 다시 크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P는 루트 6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6 루트 6분의 1을 쓰고 그 다음 루트 4분의 1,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을 쓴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갈 벡터를, 이 벡터를 1, 2, 마이너스 3 그대로 쓰면 안 되고 루트 6분의 1, 마이너스 루트 6분의 2, 루트 6분의 1과도 수직이 되게 설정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얘는 그 1, 그 뭐지, 정규 그 정사영 벡터 이런 방식으로 고려를 하면은 우리가 V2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요거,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벡터를 U2라고 쓸게요. 그러면은 U2랑 V2는 평행할 거고 얘는 그러니까 U2를 쓰는 방식 바로 쓸게요. 제가 이 용어가 생각이 안 나서. U2는 평행을 하는데 뭐랑 평행하냐면은 이제 우리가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과 1, 2, 마이너스 3 사이의 관계를 살펴볼 거니까 1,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마이너스 1, 내적 1, 마이너스 1, 1, 내적 1, 2, 마이너스 3에 1, 마이너스 1, 1 요 방식을 쓰면 되죠. 그럼 1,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내적하면 2, 마이너스 4, 6분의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인가요? 마이너스 6. 그럼 플러스로 바뀌고 1, 마이너스 1 얘를 쓰면 1, 2, 마이너스 3 더하기 1, 마이너스 2, 1이죠. 그러면은 2, 0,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럼 U2가 2, 0, 마이너스 2와 평행하기 때문에 U2는 루트 2분의 1에 1, 0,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 2분의 1, 0, 루트 2분의 1 쓰면은 각각이 또 수직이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D랑 P를 구하면서 해설을 마치면 되겠죠. D1, D2, D3, D11, 2, 2, 3, 3 부호도 맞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D랑 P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8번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